얘들아, 불 꺼. 아가미 보러 가자. 아가미. 아가미 썰? 자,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았던 챕터2. 아, 잠깐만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여러분, 화장실 딱 지리고 올게요. 여기선 지릴 순 없으니. 얘들아, 불 꺼, 불 꺼. 불 꺼, 얘들아, 불 꺼. 야, 존나 무서워. 소리가 잠깐만. Let's get it. 아가미 썰.
Blocked the entrance. I don't think he likes you very much.
Z, X였나?
Go to the ring altar. I can unlock the power to boost speed for a period of time.
뭐지? 야, 이 키가 뭐였지? 아, Q. 뭐야.
Don't you ever miss your school days? Another barrier.
날 선택해줄 줄 정말 몰랐어. 우. 빨리 나와, 아가미야, 씨. 빨리 나와. 참 게임 족같이 만들긴 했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작은 파티. 기대하고 있다고, 아가미. 아가미, 너를 위한 시청자들이 지금 열대 명은 넘어. 18. 가보자. 롤 할 때는 좆도 없더니 아가미 넌 유행어야. 유행어? Let's get it. 반 이상 줄여달라고?
Looks like school is back in session.
아, 무서운데? 줄였어. 이 새끼 쫄았네, 만채 이 새끼가. 아, 나 이 새끼. 이 새끼 뭐 남자인 척 지 혼자 다 하더니 씨, 야, 이 새끼 뭐 남자인 척은 다 하더니 8 쫄았네 이 새끼. 쫄 거 없어, 8. 우선 처음에는 귀신이 잘 안 나와. 아니 귀신이래, 아가미. 지금 우선 순조롭죠? 자, 발견. 자, 이럴 때 스킬을 딱 발동 딱 먹고 이제 이게 탐지기가 발동합니다. 탐지기. 아, 오늘 야 템빨 잘 뜨는데?
An unmarked grave.
야, 오늘 템빨 좋다. 이게 소리가 나도 괜찮아. 천천히 하기만 하면 돼. 오케이. 문 열어주고 존나 뛰어다녀. 원래 여러분 교실에선 뛰어다니면 안 됩니다. 복도에서도 뛰어다니면 안 돼요. 아, 왔네 또 아가미 씨팔. 냄새는 존나 기가 막히게 들어. 아, 벌써부터 어깨가 더 아프네 씨. 야야야야, 씨발 문 열어.
자, 우선 긴장할 건 없어 지금부터. 왜냐면 지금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하는 뭐야? 뭐? 야, 뭐야? 야, 씨발, 야. 스페이스바 점프인 줄 알고 스페이스바 두 번 눌렀습니다. 죄송합니다. 배그 하는 줄 알았어. 죄송. 아! 아가미가 여기선 안 보였는데 갑자기 씨발 갑자기 나타나네. <laughs> 아, 놀라지 마세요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놀라지 마세요. 별거 없어요, 씨발. 아, 나 이거 아저씨, 나 이거 하다가 갑자기 아저씨가 오면 더 아저씨한테 아가미라고 할 것 같은데. 집주인 아저씨한테 아가미, 아! 아니, 씨, 갑독티, 씨. 갑독티 레전드. 다 왔다. 아니, 내가 이거 맵을 보고 하기 때문에 갑자기 귀신이 튀어나오면 나도 놀래. 다 왔다. 180개. 이게 처음에는 웃기기로 했다가 바로 2단계로 넘어갔잖아요. 2단계 하다가 제가 포기를 했어요. 너무 시간이 오래돼가지고. 근데 이제 2단계 처음에 바로 했을 때는 별로 안 무서웠거든요. 몇 주 동안 안 하다가 갑자기 하면 별로 너 소리 줄였지, 새끼야. 이 새끼 내가 봤을 때 오줌 쌌는데 이거? 오줌 질질 쌌는데? 네가 안 무섭다고? 내가 무서운데? 에, 나니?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I mistake. Pay. Like.
Looks like school is back in session.
이번 판에 못 깨죠? 대가리 받겠습니다. 나 진짜 빡게 한번 해볼게. 아, 씨바, 스페이스바. 야, 뭐 왔다, 왔다. 야, 뒤에 뭐 반짝인데? 어우, 씨바, 깜짝아. 아, 누가 아가미를 괴롭혀가지고, 씨바, 귀신으로 만든 거야. 족같게 무섭게, 씨. 너네 친구 괴롭히면 아가미들이 너 괴롭힌다. 조심해.
There it is.
어우, 씨발.
The ring altar will always be found at the...
뭐 왔는데? 응?
여기 이 빨간 능력만 먹으면 게임 쉽다고. 별 어려울 거 없어, 하나도. 뭐야, 뭐야. 야야야, 아이, 씨발. 야야야야, 아, 책상, 책상, 씨발. 안 무서워, 별로.
이게 무슨 소리야?
빠밤. Hello, nice. 얼 존나 타는 게 아니라 오랜만에 해서 긴장해서 그래, 긴장해서. 다 왔다, 다 왔다. 아직 한 목숨 남았는데 왜 그러죠? 오, 뭐야, 야야, 씨파 뭔데? 아, 첫 판부터 지랄? 문 닫아, 씨발. 문 닫아. 오케이. 뭔가 무서움을 느꼈다. 아, 갇혔다. 아, 씨발. 뭔가 뒤에서 오는 것 같아. 아, 미친, 뭐 하는 거야? 아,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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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, 알았어, 알았어, 얘들아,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 진짜 왜 그래? 니네 한 대 줘 박는다 그냥. 흥분하지 마. 이제부터 시작이다. 뭐야, 씨발. 열어, 이씨. 왜 안 열어? 어, 뭐야, 어, 뭐야. 응? 아, 노트는 아가서 가족이라고? 아, 막 소름 모아, 막, 으이. 가자. 어, 뭐야, 어우, 씨발.
It's her victims. The school has become her dog.
느낌이 쎄하다? 목소리가 점점 가까워지지? 채팅 얼려, 채팅 얼려, 채팅 얼려. 못 봐, 지금 채팅.
You
Hello.
또 만났네, 친구. Skip 없어요. 아, 뭐야, 이게 전체 맵이 있네. Z.
Your
아, 니네 뭐야? 아, 이거 Z. 야, 너네 너무 심했다.
Looks like school has found
이런 것도 안 알려주고, 너네 진짜. 여기서 한 목숨도 안 잃는 게 최고인데. 아, 아가미 저기 있구나.
There it is. The ring altar will always be found at the heart of each nightmare.
자, 나갈 수 있는 길은 저기뿐이야. 어? 여기서 왜 안 보여? Nice. 낚시 플레이어 지렸다. 심리싸움 지려버렸잖아. Z까지 활용해준 이 센스. 아가미야, 네 친구들이 아무리 괴롭혔어도 이건 아니야. 개지랄하고 자빠졌네. 몰입을 너무 많이 했어. 깜짝. 이게 그러니까 게임 중독자들은 항상 위험합니다. 몰입하시면 안 돼요. 존나, 야. 느낌 있다. 빠밤. 아, 부모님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? 뭘 봐, 이씨. 어우. 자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 새 목숨 걸었어요. 예. 이거 깨면 바로 집 갈 거예요.
Victims, the school has.
아가미 레전드. 뭐야? 벌써부터 이 노래가 나온다고? 긴장감 존나 넓. 아, 점프 C8. 점프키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네, 씨. 뭐야? 뭐야, 아가사 왔는데, 이거?
내 앞에 있었네, 씨발. 깜짝아. 왕보석? 뭐야. 다 왔다. <laughs> 야호! 아, 족밥 새끼. 반응 속도 미쳤잖아. 방금 롤하다 왔음. 반응 속도 미쳤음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씨발. 뭐야? 야, 뭐야, 왔다. 노래 왜 빨라졌지? 씨발, 뭔가 본 거 같은데? 잘못 봤나? 어우. 오케이, 저. 다 왔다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깼다, 씨발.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다 왔다. 다 왔다. 다시, 다시. 셋, 셋, 둘, 하나, 고! 슈!
That's the last of them.
뭐야, C8.
Now get to the ring pieces before Agatha gets you.
또 가야 돼? 아, 왔다, 왔다, 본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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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도망가, 또. 뭐야, 이거? 뭐야, C8. 어! 우리 아빠도 화나게 만들었어. 내가 그런 게 아니. 야, 왜 도망가야 되는데? 아, 씨발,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야, 뭐 어떻게 도망가라고, 여기서. 뭐야, C8, 야. 아, 야, 뭐야, 왜 문을 닫.
야, 온다, 온다. 야, 아빠, 씨팔. 아파, 아파, 아파. 뭔데? 아, 씨발. 야, 아, 반칙, 씨발. 안 해. 이러면 게임 안 해. 아, 문 닫지 마. 이러면 게임 안 해. 야, 아, 뭐야. 왔네, 또? 아, 족같이 게임한다, 진짜. 야. 아가미, 씨발. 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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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요, 야, 뭐야! 아니, 엘베가 어딨어? 아가미, 씨발, 아빠까지 부르네? 씨부를. 아니, 어쩌, 아니, 아니, 씨발. 아니, 맵에도 안 나오는데 뭐 엘리베이터가 어딨어? 처음 시작이 어디야? 아, 나 길도 모르는데 나 내비게이션도 사실 잘 못 봐. 아, 족같네, 게임, 씨발. 진짜 족같이 만들었다, 게임. 아, 씨발. 이 뭔 귀신이었냐, 이거? 안 얻어, 씨발. 아, 치! 돌았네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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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에, 에. 어, 뭐야. 야, 씨발. 야. 안 앉았잖아, 나. 야, 뭐야. 아까 똑같은 길인 것 같다, 이거. 뭐야, 이 씨발. 야, 잠깐만. 맵 안 켰음. 오케이. 아, 잠깐만. 맵을 안 켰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잠깐만. 아, 제가 재시작 눌렀어요. 아, 뭐야. 야, 씨발. 개새끼야. 저 막 슬슬 짜증날라 그러네, 개새끼. 한번 줘 박아야 되겠네, 개새끼. 아, 뭐야. 아, 씨발. 아, 미친년아, 뭐야, 이게. 아, 왜 그래. 아니, 뭐, 어떻게 하라고. What? Wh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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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아, 나 이 개새끼.
2 hours later.
<laughs>
미미.
아니야, 씨발.
Move faster. Malak's here.
<laughs> 여기로 가라서 왼쪽? 어, 뭔가 찾았다, 길. 여기 맞지? 너네가 말하는 길이, 어? 처음이네?
아, 뭔 말인지 이해가 안 가네. 아야, 잠깐만. 아니, 뭔 말인지 이해가 안 가네. 잠깐만. 씨발, 머리가 아파 죽겠네. 아! 여기다! 다 왔다, 다 왔다! 어!
미미.
뭐야. 뭐야, 야, 씨발, 야, 뭐. 야, 뭐야, 야, 씨발, 뭐야. 야, 아니, 야, 잠깐만. 아, 씨발, 어. 아, 미친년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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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존나 쉽네. 깔끔하게 레벨 2. 쉽네. 어우, 어우, 존나 하기 싫어, 씨발.